트라이캠프는 오래전에 1세대 폴딩 파라솔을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접었을 때의 미흡한 외관과 불편한 수납 방식은 늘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파라솔이 줄어든 길이만큼 상단에 천이 흉하게 처져서 보기 싫게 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처진 부분은 일반 파라솔처럼 말아서 묶거나 정리하기 어려워 가방에 넣기 힘들다는 점은 제품의 완성도를 현저히 떨어뜨렸습니다. 수년간의 연구와 개발을 더한 끝에 완벽한 형태로 거듭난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1세대 폴딩 파라솔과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을 비교해보겠습니다. 1세대 폴딩 파라솔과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을 비교해보면 1세대는 접었을 때 처진 부분이 일반 파라솔처럼 말아지지 않아 정리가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가방에 넣기가 힘들어 제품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은 이러한 불편함 없이 쉽게 정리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직접 두 제품을 비교해보시면 그 차이를 확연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은 압도적인 완벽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1세대 폴딩 파라솔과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과를 펼친 상태에서 비교해보겠습니다. 1세대 폴딩 파라솔은 펼쳤을 때 언뜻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파라솔과 유사한 형태를 띠며 햇볕을 가리는 본연의 기능은 수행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접는 방식의 한계로 인해 원단의 구김이나 주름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파라솔 상단에 천이 충분히 펼쳐도 보관시 구김이 발생하여 팽팽하게 펴지지 않아 다소 처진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으며 전체적인 외관의 깔끔함이나 짱짱함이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반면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은 펼쳤을 때 확연히 다른 품질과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압도적인 짱짱함과 구김 없는 외관 1층과 2층 살대 자체가 완벽하게 분리된 독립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파라솔 천이 주름 하나 없이 쫙 펴집니다. 마치 처음부터 2층 건물처럼 견고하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원단이 처지거나 구김이 생기는 현상이 거의 없어 시각적으로 매우 깔끔하고 짱짱한 느낌을 줍니다. 1세대 폴딩 파라솔이 펼쳤을 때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데 그친다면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은 펼쳤을 때의 미학적 완성도와 기능적 안정성을 극대화하여 사용자에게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원단의 짱짱함, 구김 없는 외관, 그리고 흔들림 없는 견고함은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이 낚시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줄 수 있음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2세대는 혁신적인 더블 슬라이딩 폴딩 방식과 결합되어 제품의 완성도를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1세대 폴딩 파라솔과 비교해보면 확연한 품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견고함 직접 경험해보세요. 말로만 들으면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실험을 통해 이 파라솔이 얼마나 튼튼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살대를 하나 당기는 것이 아닙니다. 펼쳐진 파라솔을 바닥에 대고 제가 직접 힘껏 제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라솔에 엄청난 힘이 가해지는데요. 웬만한 강풍이 불어도 파라솔이 잘 뒤집히지 않고 꿈쩍도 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녀석 정말 끈질기죠? 이러한 견고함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더블 폴딩 기술과 함께 적용된 독자적인 살대 연결 부분 설계 덕분입니다.
파라솔 하단부가 아주 착하고 넓게 퍼지면서 당기는 힘으로 버텨주는 구조라서 아무리 거센 바람이 불어도 살대가 잘 뒤집히거나 꺾이지 않습니다. 압도적인 내구성과 확실한 안전성을 위한 선택 스테인리스 폴대. 1세대 폴딩 파라솔은 주로 알루미늄 폴대를 사용했습니다. 47인치 이하의 비교적 작은 사이즈 파라솔에서는 바람의 저항이 적어 가벼운 알루미늄 폴대를 사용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알루미늄 폴대에는 몇 가지 명확한 단점이 있었습니다. 알루미늄 폴대와 스테인리스 폴대의 경도와 충격 강도를 직접 비교하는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경도 측면에서 보면 스테인리스 폴대에 비해 알루미늄 폴대는 상당히 낮은 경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도기에 폴대를 고정하는 과정에서 나사 자국이나 흠집이 쉽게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손상이 반복되면 폴대의 내구성이 저하되어 수명이 단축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 충격 강도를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두 제품의 동일한 강도의 충격을 가했을 때 명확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알루미늄 폴대는 외부 충격에 매우 취약하여 망치로 가볍게 내리치는 것만으로도 쉽게 찌그러졌습니다. 이는 강풍이나 야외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물리적 충격에 대해 폴대가 충분히 견디지 못하고 전체적인 안정성을 저하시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스테인리스 폴대는 경도와 충격 강도 면에서 알루미늄 폴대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이며 이는 제품의 내구성과 안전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사용을 고려할 때 스테인리스 폴대가 더 적합한 선택임을 알 수 있습니다. 파라솔이 점점 대형화됨에 따라 기둥 폴대 또한 튼튼한 스테인리스로 함께 진화했습니다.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의 라이너는 기존의 결로 방지 및 복사열 감소 기능을 유지하면서 각도기 사용 시 간섭 문제를 해결하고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기존 라이너는 중앙의 메쉬창과 커버로 인해 각도기 사용이 불편했으나 2세대 라이너는 이를 제거해 간섭 없이 파라솔을 쉽게 고정하고 조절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디자인과 내부의 개방감과 쾌적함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기능적 개선뿐 아니라 사용자에게 더 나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170cm로 높아진 60인치 파라솔 월은 180cm 이상의 큰 키의 사용자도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게 하며 허리 굽힘 없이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장시간 낚시 시 피로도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52인치 더블 폴딩 파라솔은 기존 52인치 솔무늬 월과 호환되어 기존 파라솔 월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트라이캠프 파라솔 월의 가장 큰 장점은 파라솔 안쪽에 지퍼가 부착된다는 점입니다. 기존 파라솔들은 월 지퍼가 끝단에 있어 빗물이 얼굴에 튀어 아주 불편합니다. 파라솔 내부에 월 지퍼가 있는 건 트라이캠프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입니다. 트라이캠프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은 본품 외에도 실용적인 구성품과 사은품을 함께 제공합니다. 사은품으로는 일반적인 파라솔 가방이 아닙니다. 최고급 듀얼 오픈 파라솔 가방으로 제공합니다. 파라솔을 쉽게 담고 보관할 수 있도록 특수하게 제작된 최고급 듀얼 오픈 파라솔 가방이 사은품으로 제공됩니다. 이 가방은 사용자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손쉬운 수납 날 수 있게 한 손으로도 쉽게 파라솔을 여닫을 수 있도록 매우 부드러운 지퍼가 양쪽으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오픈 시 파라솔을 별도로 묶지 않고도 쉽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내부 공간이 넉넉하게 제작되어 파라솔뿐만 아니라 각도기까지 함께 수납할 수 있습니다. 가방 양 끝단에 스펀지로 보강되어 있어 파라솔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파라솔이 덜 말랐을 경우를 대비하여 측면 일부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강제 환기가 가능하여 곰팡이 발생이나 원단 부풀림을 방지하고 파라솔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젖은 채로 장기간 보관 시 곰팡이 발생 및 원단 손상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차량에 세로로 넣고 당길 수 있는 손잡이가 부착되어 있어 이동 시 편리합니다. 각도기 보관 파우치를 합계 사은품으로 제공합니다. 일반적인 주머니가 아닌 쿠션 처리된 파우치로 각도기나 폴대를 함께 보관해도 파라솔이 손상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파라솔은 봉대와 각도기 같은 쇠 부품들이 함께 수납되어 암막 원단 손상이나 코팅 벗겨짐의 원인이 되지만 트라이캠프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보호 가방을 제공합니다. 짧아진 파라솔 길이를 연장하여 사용하는 봉입니다. 처음에는 봉을 결합하여 기존 파라솔처럼 접고 펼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결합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폴딩 파라솔은 접힌 상태에서 파라솔을 펼치기에 편심으로 무게가 한쪽으로 쏠려 기존 제품보다 무게감을 더 느낄 수 있지만 몇 번 사용해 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겁니다. 이렇듯 2세대 더블 폴딩 파라솔은 뛰어난 기능과 압도적인 내구성은 물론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세심한 디자인과 구성품으로 낚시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